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 관자재 보살이 나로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에 오온이 다 청정함을 비추어 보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났느니라. 사리자여, 청정함 바탕에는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아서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며 감각, 지각, 의지와 인식도 작용도 그러므로 나투고 거둠이 따로 없어 이대로 다 청정함이구나. 사리자여, 청정한 모든 법의 성품은 생기는 것도 아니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며 더러운 것도 아니고 깨끗한 것도 아니며 느는 것도 아니고 줄어드는 것도 아니니라. 그러므로 청정함 가운데는 딴 것이 없어서 감각, 지각, 의지, 인식, 작용도 없고 눈, 귀, 코, 혀, 몸, 뜻도 없으며 빛, 소리, 향기, 맛, 느낌, 분별, 법도 없으며 눈의 영역 내지는 의식의 영역까지도 없으며 무명도 없고 무명이 다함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어서 괴로움과 번뇌, 열반, 수도도 없고 지혜도 없고 얻을 것도 없으니 얻을 것이 본래 없기 때문에 또한 드러난 대로 놔둔 대로니라. 이러함으로 이로이 보살이 반야바라밀다의 청정함에 의지하여 마음에 걸림이 없게 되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도 없고 뒤바뀐 망상을 여의고 마침내 열반을 이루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의 청정함에 의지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알라. 반야바라밀다의 청정함은 크게 신비로운 주이며 가장 밝은 주이며 의없이 드높은 주이며 더 이상 비할 데 없는 주이니 능히 모든 해탈락을 열어주며 진실로 일체 능하여 멸하지 않느니라. 이에 반야바라밀다의 주를 봉행하노라. 누리세 누리세 바로 누리세. 나 다 해탈극락으로 바로 누리세. 하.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 관자재 보살이 나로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에 오온이 다 청정함을 비추어 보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났느니라. 사리자여, 청정함 바탕에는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아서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며 감각, 지각, 의지와 인식도 작용도 그러므로 나투고 거둠이 따로 없어 이대로 다 청정함이구나. 사리자여, 청정한 모든 법의 성품은 생기는 것도 아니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며 더러운 것도 아니고 깨끗한 것도 아니며 느는 것도 아니고 줄어드는 것도 아니니라. 그러므로 청정함 가운데는 딴 것이 없어서 감각, 지각, 의지, 인식, 작용도 없고 눈, 귀, 코, 혀, 몸, 뜻도 없으며 빛, 소리, 향기, 맛, 느낌, 분별, 법도 없으며 눈의 영역 내지는 의식의 영역까지도 없으며 무명도 없고 무명이 다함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어서 괴로움과 번뇌, 열반, 수도도 없고 지혜도 없고 얻을 것도 없으니 얻을 것이 본래 없기 때문에 또한 드러난 대로 놔둔 대로니라. 이러함으로 이로이 보살이 반야바라밀다의 청정함에 의지하여 마음에 걸림이 없게 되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도 없고 뒤바뀐 망상을 여의고 마침내 열반을 이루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의 청정함에 의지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알라. 반야바라밀다의 청정함은 크게 신비로운 주이며 가장 밝은 주이며 의없이 드높은 주이며 더 이상 비할 데 없는 주이니 능히 모든 해탈락을 열어주며 진실로 일체 능하여 멸하지 않느니라. 이에 반야바라밀다의 주를 봉행하노라. 누리세 누리세 바로 누리세. 나 다 해탈극락으로 바로 누리세. 하. 마하 반야바라밀다 심경. 관자재 보살이 나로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에 오온이 다 청정함을 비추어 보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났느니라. 사리자여, 청정함 바탕에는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아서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며 감각, 지각, 의지와 인식도 작용도 그러므로 나투고 거둠이 따로 없어 이대로 다 청정함이구나.
사리자여, 청정한 모든 법의 성품은 생기는 것도 아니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며 더러운 것도 아니고 깨끗한 것도 아니며 느는 것도 아니고 줄어드는 것도 아니니라. 그러므로 청정함 가운데는 딴 것이 없어서 감각, 지각, 의지, 인식, 작용도 없고 눈, 귀, 코, 혀, 몸, 뜻도 없으며 빛, 소리, 향기, 맛, 느낌, 분별, 법도 없으며 눈의 영역 내지는 의식의 영역까지도 없으며 무명도 없고 무명이 다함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어서 괴로움과 번뇌, 열반, 수도도 없고 지혜도 없고 얻을 것도 없으니 얻을 것이 본래 없기 때문에 또한 드러난 대로 놔둔 대로니라. 이러함으로 이러이 보살이 반야바라밀다의 청정함에 의지하여 마음에 걸림이 없게 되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도 없고 뒤바뀐 망상을 여의고 마침내 열반을 이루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의 청정함에 의지하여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알라. 반야바라밀다의 청정함은 크게 신비로운 주이며 가장 밝은 주이며 의없이 드높은 주이며 더 이상 비할 데 없는 주이니 능히 모든 해탈락을 열어주며 진실로 일체 능하여 멸하지 않느니라. 이에 반야바라밀다의 주를 봉행하노라. 누리세 누리세 바로 누리세. 나 다 해탈극락으로 바로 누리세. 하, 찬. 언제나 스스로 법계 무한청정에서 온 우주도 여실히 순백한 은하로 이루고 온 세상도 거룩히 해탈극락으로 열려서 온 창생 성서러워이 상주상락 누리구나. 아느냐? 고기 스스로 물이니 마하의 노래를 부르고 새 스스로 숲이니 반야의 춤을 추구나. 하.